성기사, 드루이드, 사제. 딱히 뭐 하는 거 없고. 특이사항이라면 전사만 60렙이 아니란 거. 딴 것들은 다 60렙 찍었고.
나를 깨우다니 염려하군.
드루 한번 할까? 아니, 성기사? 성기사 강하는데 요즘에.
나를 깨우다니 염려하군.
드루? 성기사? 그래, 방금 좀 못했으니까 요번에 잘해봅시다. 성기사 갔다가 좀 강캐를 해보자. 강캐를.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 안 써보고서 요거를 판단하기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지워보고, 요거는 마법사 집을게요. 전리품, 천망, 도박닭, 구명용, 천망 집을게요. 요건 확실히 좋은 거 알아. 꽃의 고래방향. 독치마가면 좋은 거 아는데, 아만이랑 비교했을 때 성기사는 1대1 주기 힘드니까 지웁시다. 법사라면 안 집어요. 3코 3-3하수인. 밀수 없이 상당히 괜찮은 카드예요. 볼바르, 경관 셀리, 뭐 플라. 경관 셀리는 딱히 의미 없고요, 이 녀석은. 볼바르 붙여봐요. 볼바르. 용기병. 나가 약탈자가 그 전함을 제외하더라도 그냥 스탯 값이 좋아요. 거미전차, 멀록기사, 만물상, 멀록기사, 성난비늘 분량. 멀록 집은 거 딱히 없지. 요거 하나 있네. 아, 많이 집었구나. 집자. 만물상, 힘축, 탈출용 코도, 경쟁심, 용의 배우자. 이 코도는 이제 요런거 만물상 같은 거 써먹으라고 있는 거고요. 요거는 딱히 용족은 없는데. 아, 용기병 하나 있구나. 그냥 5로 하나 집시다. 5코스트 카드. 차원문.
실버만 집을게요. 천망, 울다만, 사코 터져요, 크라켄. 오케이, 혼합물 전문가, 멀록기사, 기수, 아마니. 드론을 몇 장 집었네 우리? 한 장 하고 드론 되게 안 집었네. 아, 많이 집었구나. 3장 집었네, 3장. 그럼 험악한 거리 집행자 하나 갑시다. 완전히 버프로, 버프 컨셉으로 완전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10장.
우서! 그 상대는
그럼 3코까지 들고 갑시다 그냥.
후회하게 해드리죠.
명예롭게 싸우리라.
오, 괜찮아. 좋아요, 좋아요. 이제 하수인 한 마리만 나오는데, 하수인. 이번에 들어가는 카드가 하수인. 요거 냅시다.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차피 얘 찌꺼기는 다음 턴에 역으로 잡으면 돼요. 얘가 화작 써버리면은 그건 그것대로 이득이야. 하수인 한 마리만, 하수인 한 마리만. 하수인 한 마리. 나이스. 33.
이거 죽이는데!
요거 내고 잡읍시다. 여기 33인데 우리 전함 좀 많이 있을 텐데 이런 거.
뭐지?
피를 볼 시간이군.
거울상? 아니고요. 증발인가? 증발이라고 가정하면은 내 손해가 너무 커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안 칠게요. 증발이 아닐 수도 있는데 증발이면 큰일 나. 내가 쳤을 때 증발이 아니어서 얻는 이득보다 쳤을 때 증발이어서 얻는 손해가 엄청 많아요. 그 차원이 달라. 안 칠게요.
가제짠 일보는 특종을 놓치지 않죠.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누굴 죽여줄까? 누굴 죽여줄까?
잡고 잡고 증발? 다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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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서 다행이야. 증발을. 요거 내고 요거 냅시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44. 뭐가 있나?
아, 그건 사고였다고? 어?
나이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단 불기둥이 안 쓸린 애가 둘이에요. 얘는 66이야 벌써. 많이도 키웠다. 18. 18. 아, 요거 아닙니다. 그냥 공채가 18이라고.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떡덱 컨셉으로 덱을 완전히 이제 만들어 봤는데 핸드가 잘 풀려갖고 진짜 쉽게 이겼네요. 일단 1턴에 불량배 내고, 1턴에 불량배 내고 2턴에, 아니 3턴에 독치마가 내고, 이거는 진짜 최고였다 진짜. 와.
우석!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명예롭게 싸우리라.
볼바를 들고 갈까? 볼바를 들고 갑시다. 대신에 이제 1, 2코를 찾아와. 2코하고 3코 하신 하나만 찾아야 돼. 3코 하신 하나만. 딴 거 많이 안 바래요. 3코 하신 하나만. 혹은 2코 하신해도 괜찮아. 아무거나. 그냥 화작 정리 쓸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다음 턴에 요거 쓰고서 요거 내면은 이거 3코 사신이 마찬가지야. 3코 하신이나. 그냥 지금 2코 하신 내느니 요거 쓰고 요거 내하고 3코 하신 값어치 하겠습니다. 얘 왜 이래? 그냥 연우 쓰지 그냥. 이상한 놈이네 얘.
전장으로
38. 잘하고 있습니다 점점.
난 비밀결사 소속이야.
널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변이 물약 아니고요.
누굴 죽여줄까?
복제? 인형식 아니고요. 그럼 남은 거에 증발, 왜곡사, 얼방, 마차, 고서 나왔네. 증발 아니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증발이었어?
아, 그건 사고였다고? 어?
조금 더 욕심 부리자 우리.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조금 더 욕심 부리자. 욕심 부려도 될 것 같아.
네 영혼도 거둬주마.
냅시다.
미안하게 됐네.
버프 있는데 다 발랐어. 다음 턴에 밀수업자 내고 천망 혹은 밀수업자 내고 하수인
이런 개떡 같은. 야!
어디서 구했는지는 묻지 마.
내고 거울상인가? 거울상이었네요.
어디서 구했는지는 묻지 마.
잡아주고
네가 하신 목숨 앞에 무릎 꿇고 빌게 될 거다.
너무 달아.
5, 7, 6, 4, 5, 5천보. 말도 안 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카드 생겼어. 5천보.
저런 놈이 영웅이라 세상을 원하지.
네가 하신 목숨 앞에 무릎 꿇고 빌게 될 거다.
전장으로!
하나 던질까? 거울상 같은데? 변이 물약? 아, 가져가, 가져가. 아이, 가져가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가져가, 가져가.
지지 않는다.
이게 뭐 있나 본데? 뭐 지옥불꽃 물약이다, 내가 보니까. 지옥불꽃 물약. 아닌데? 나올 리가 없는데?
제 뒤로 오세요.
뭐야, 얘 대체. 왜 이래? 아니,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왜 날 시험에 들게 해?
시연을 내줄까?
전장으로! 네가 하신 무릎 꿇고 빌게 될 거다.
뭐야, 뭐야. 천벌 왜 벗겨, 나한테. 이상한 놈일세. 아, 이거 죽이면은 파란 거를.
불기둥각을 봐서 정도가 있지. 불기둥 맞추겠다 6대면 너 맞아? 야, 요거 쏘고 쏘면은 코스트 줄어도 다 죽을 수 있잖아. 요거 쏘고 쏘면은 할 수 있잖아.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아휴, 답답하다 답답해.